믿음에는 삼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대상입니다. 믿음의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요소는 믿음의 대상, 즉 누구를 믿느냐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는데 모든 종교는 누구를 믿느냐, 믿음의 대상에 따라 다 달라지고 구분됩니다. 부처를 믿는 종교도 있고요, 공자를 믿는 종교도 있고, 어떤 사람을 믿는 종교도 있고, 심지어는 소를 믿는 종교도 있지만 우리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할 때 첫째로 우리의 믿음의 대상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믿음의 주체입니다. 믿음 생활의 제일 중요한 주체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요즘 세상은 모든 것을 남이 대신 해줄 수 있는 세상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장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스마트폰 몇 번 누르면 새벽같이 남이 대신 장을 봐줍니다. 심지어 유명한 맛집에서 식사하려면 오래 기다려야 하는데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줄 서는 것도 돈 몇 푼 주면 줄서기 아르바이트생이 다 줄을 대신 서줍니다. 참 모든 것을 남이 대, 대신해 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지만, 그러나 오직 한 가지 믿음 생활, 영적인 삶은 누군가 나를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믿음 생활은 하나님과 나의 문제입니다. 부모의 믿음이 내 믿음을 대신해 줄 수 없고 배우자의 믿음이 내 믿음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믿음의 주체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나의 믿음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나의 믿음이 나를 영생과 천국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난주에 드린 말씀처럼 누구 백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믿음 생활의 주체는 나 자신입니다. 나의 믿음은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정말 정신 차리고 믿음 생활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또 한 가지 믿음의 중요한 요소는 무엇을 믿느냐? 믿음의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똑같은 컵이라도 여기에 생수를 담으면 생수잔이 되고, 이 컵에 또 커피를 담으면 커피잔이 되는 것입니다. 컵에 의해서 내용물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담은 내용물에 의해서 컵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어떤 믿음의 내용을 우리 안에 채우느냐, 결정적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믿음의 내용이 우리의 생각과 말을 결정하고, 믿음의 내용이 우리의 인격과 삶의 태도를 결정하고, 믿음의 내용이 우리 인생의 소원과 삶의 목적을 결정하기 때문에 무엇을 믿느냐, 믿음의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올바른 믿음의 내용을 갖추고 맹목적인 신앙, 맹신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신앙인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예수님 말씀은 믿음의 이 세 가지 요소 가운데 바로 세 번째 믿음의 내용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내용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이 오늘 예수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은 우리가 과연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중요한 교훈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진실로 하늘의 밀알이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앞으로 우리의 믿음 생활에 꼭 붙들고 영원토록 놓치지 않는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먼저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첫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말씀 가운데 가장 위대한 말씀이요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빼놓고 성경을 논할 수 없고 이 말씀을 빼놓고 복음을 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드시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할 첫 번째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위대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보내신 그 위대한 사랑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위대한 문호 셰익스피어는 구해서 얻은 사랑도 좋지만 구하지 않았는데도 얻은 사랑은 더욱 좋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남녀 사랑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여 얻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도 좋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내 힘으로 구해서 얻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써 구하지도 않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받을 자격도 전혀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사랑, 위대한 사랑, 최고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을 만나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믿음 생활 해야 합니다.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어려움을 만날 때도 있고 광야의 길, 고난의 길을 걸을 때가 있고 때로는 앞이 잘 보이지 않고 심지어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가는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는 매일같이 뉴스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의 사건, 사고, 사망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일 그런 뉴스를 들어도 들을 때뿐이지 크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우리와 그 사람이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는 그 사람도 하나님과는 다 상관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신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 집사님 기도도 해주셨지만 참 물질적으로 여러 가지 사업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분들, 고민이 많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누가 관심도 가져주지 않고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우리에게 관심을 가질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 관심을 쏟는 오직 한 분이 계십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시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만큼은 우리에게 큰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 생활에 첫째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특히 어려운 일을 당하면요, 더욱더 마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마귀의 거짓 유혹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귀의 거짓 유혹에 흔들릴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이 말씀 믿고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어느 감동적인 한 광고를 보았습니다. 시각장애인 딸과 안내견이 함께 외출을 하는 그런 광고였습니다. 늘 아버지가 앞을 보지 못하는 딸과 함께 외출을 했는데 아버지가 이제 생각하기를 딸도 이제는 자립을 해야 하기에 처음으로 딸과 안내견만 외출을 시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 없이 안내견만 데리고 외출한 딸은 너무나 어려운 상황을 많이 만납니다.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마음에 혹시라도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있지 않을까요? 아버지의 사랑이 식어버렸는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런데 뒤이어 감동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딸을 자립시키기 위하여 안내견과 딸만 내보냈지만 아버지는 몰래 딸 뒤에서 계속 계속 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딸에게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까? 사고가 나지 않을까? 아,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딸이 보이지 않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 부딪히고 넘어질지라도 이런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믿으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외롭겠습니까? 무엇이 힘들겠습니까? 이번 설에 우리 노회 노회장 목사님이 안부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목사님 많이 힘들지요? 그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힘든걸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모두가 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믿고 있는다면 아무것도 어려운 일이 없고 괜찮은 것입니다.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어려움을 통과하여 마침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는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 괜찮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그 사랑을 끝까지 믿는 자는 결국에는 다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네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십육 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칠 절에 보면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팔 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하고, 두 번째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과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영생과 구원을 얻게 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요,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에 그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나이가 칠십오 세, 나이가 너무 들었고 자녀를 낳을 상황도 아니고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였지만 여러분, 아브라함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약속이 아브라함의 생에 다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약속을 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진 은과 금을 여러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귀하게 여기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나면서 앉은뱅이 된 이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성도 여러분, 그렇게 선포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선한 약속, 좋은 약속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예수님 비유로 드셨죠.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뱀의 독으로 죽어가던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놋뱀을 장대 위에 높이 만들어 달게 하시고 누구든지 쳐다보는 자는 낫게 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쳐다본 자는 독을 이기고 치유되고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죄와 그리고 이 세상의 악한 것의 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의 상황을 만나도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치유되고 구원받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제가 생각하는 참 안타까운 일은 요즘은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의 독이 정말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낙심케 하고 우리를 절망케 하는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 옛날 광야의 뱀에 물려 그 뱀의 독에 의하여 쓰러져 갔듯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의 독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그 상황에서 승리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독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잃어가고 있는 이 시대를 볼 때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잃는 것보다 재물을 잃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장 좋은 것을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놓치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선한 약속이, 약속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 그 약속의 성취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긴다라는 말씀은 어떤 시련과 유혹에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지킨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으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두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가장 좋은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선물을 믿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가 사람의 선물을 받아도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선물, 선물 중에서도 최고의 선물, 영생의 선물, 구원의 선물, 천국의 선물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선물을 좋아하고요. 특히 공짜 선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마트에 종종 공짜 사은품을 나눠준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면요, 어떻게 그 소문을 알고 줄을 쫙 서버립니다. 저같이 동작이 느린 사람은 줄도 못 섭니다. 세상에서 좋은 선물 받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좋은 옷을 선물 받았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으면 배가 나와가지고 입지도 못하고, 좋은 꽃을 선물 받았는데요, 한 두 주 지나면 다 시들어서 그 꽃도 시들어버리고, 세상의 선물은 그렇게 받을 때는 좋지만 잠깐이요, 일시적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다는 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선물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생과 구원과 천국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이번 명절에 저의 인생을 잠깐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어머니 모태에서 나올 때 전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저는 좀 약하게 태어났는데요. 건강하게 태어나면 사 킬로그램, 약하게 태어나면 이 점 몇 킬로그램. 그렇게 삼 킬로그램 전후에 여러분 그냥 벌거벗은 적신 알몸으로 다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여러분 지금처럼 많은 소유를 갖고 태어난 분 계십니까? 그렇게 태어났는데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살아오면서 우리가 얼마나 지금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사 가려고 하면 오 톤 트럭 한 대 가지고는 부족할 정도로 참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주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이런 선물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최고의 선물, 영생과 구원의 선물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 실감이 잘 안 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예수님이 그래서 오늘 설명을 해주시기 위하여 이 구원과 영생의 반대가 되는 개념을 말씀을 통해 기록해 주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멸망과 심판이다. 즉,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이 주신 영생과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는데 이 선물을 받지 못한 자는 전부 멸망하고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그가 부자였던지 아무리 권세자였던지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못하면 결국에는 멸망이요 심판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이 선물이 그래서 너무 귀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까지 가서 영원토록 누리는 너무너무 귀한 선물. 우리는 이 선물을 받은 참으로 복 있는 인생이요. 앞으로도 이 선물을 영원토록, 영원토록 누릴 축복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참 우리가 감사하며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이번 설명절에 시간이 좀 있어서 스토미 오마샨이라는 분이 지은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이런 책을 제가 읽었습니다. 여자분인데요. 어머니가 정신질환이 있는 분이었고 아버지는 딸을 완전히 방치한 그런 아버지 밑에서 참으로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내어서 거절감과 상처, 슬픔과 두려움, 우울과 불안에서 청소년 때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에 술과 마약으로 방황하고요. 자신의 영혼의 비참함에서 빠져나오려고 온갖 신비주의에도 심취해봤지만 그의 영혼은 더욱 황폐해갑니다. 그러다 친구의 소개로 잭 헤이포드 목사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비로소 영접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난생 처음으로 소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의 인생에 소망이 없었어요. 절망뿐이 없, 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드디어 이 어둡고 긴 터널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는 소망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살아갈 이유와 목적이 없었는데 평생 살아갈 목적과 이유에 대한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전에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드디어 생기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녀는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예수님을 믿고 받은 축복을 쭉 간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어릴 때에 그 어머니 아버지에게 받은 상처들이 예수님 믿고 다 치료되었고, 십 대, 이십 대 술과 마약으로 그렇게 병들었던 인생의 죄책감이 다 치료가 되었고, 영혼의 성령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선물로 받았고, 그가 받은 예수님을 통해 받은 그 축복의 선물들을 쭉 나열하는 것을 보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선물을 다 받게 됩니다. 이건 믿어야 합니다. 최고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고요. 그것은 시작이고 갈수록 갈수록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을 다 받아 누리게 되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믿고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믿음의 삼 요소 중에 세 번째, 우리의 믿음 생활에 꼭 붙들고 놓치지 말아야 할 믿음의 세 가지 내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치 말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해서 선한 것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좋은 선물, 최고의 선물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믿음 붙들고 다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지금 여기서부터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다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의 선한 약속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선물을 믿고 신앙생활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삶의 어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 이 믿음 붙들고 다 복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최후의 승리자, 최후의 영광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